주문진의 대게 맛집을 소개할까 합니다. 직접 먹어본 곳이라서 더 신뢰가 가는 곳이고요. 이렇게 수족관에 친구들이 먹어달라고 헤엄을 치고 있습니다. 네, 기본상은 이렇게 회도 나오고 기타 등등 맛있는 음식들이. 네, 드디어 대게가 나왔고요. 살수율이 엄청 좋아서 제가 대게 맛집이라고 말씀을 드리게 된 것입니다. 못난 얼굴이 나와 죄송한데 네, 각도가 이렇게밖에 찍힐 수가 없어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너무 맛있어서 입에 뭐 묻은지도 모르고 계속 먹었네요. 집중하는 그의 모습.
재미없다는 거야.
네, 몸통살은 기다림의 묘미죠. 이렇게 갈고리 같은 제공된 걸로 살을 계속 파내면서 숟가락에 모아서 한 입. 아. 네, 볶음밥 안 먹고 갈 수가 없죠. 네, 게등 껍질에 내장과 살들로 만든 볶음밥이고요. 가운데는 내장이에요. 그냥 볶지 않은 게등 껍질입니다. 뭐 소스처럼 찍어서 이렇게 먹으면 되는 구조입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